시편 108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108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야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 말씀으로 마음을 정하라, 마음을 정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 108편 읽었던 이 말씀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언제 다윗이 이 시를 지었을까요? 어떤 상황 속에서 지었을까요? 사울을 피해서 아둘람 동굴 속에 있을 때에 지은 시입니다. 절망 같은 상황이에요. 도저히 이 이스라엘 땅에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다윗이 피신해 있는 그 동굴 속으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그 사람들 살펴보면은 일상적으로 사회생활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업이 망해서 간 사람들, 도저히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 어지 떠주이 그냥 다 그게 몰려들은 겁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제대로 일꾼 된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윗을 자기 자신을 바라봐도 왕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았다는 그 소명은 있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피신하고 다녀고 블레셋에서 숨어 다녀야 되고 이런 상황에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쫓아왔는데 쫓아온 사람들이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오합지졸이에요. 그런 모습을 보니까 다윗이 더 억장이 무너지는 겁니다. 깜깜한 밤에 어떻게 뚫고 나갈 수 있는 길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때 다윗이 외친 이 외침이 시편 57편과 시편 108편이 있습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 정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정치적인 박해를 받아서 피신해 있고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기면서 동굴 속에 숨어 있는데 다윗을 쫓아서 온 사람들이 장수들이 아니라 정말로 보잘것없는 오합지졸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거짓대예요. 400명이 모여가지고 다윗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이 속에서 다윗이 자기의 어리석음, 자기의 부족함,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신세를 바라보고 한탄하는 노래가 아니라 결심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마음을 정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 오늘 다윗이 지은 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사오니, 그렇게 외치는 거죠. 무엇을 정했다는 겁니까? 어떻게 마음을 정하고 어떻게 그 정한 마음을 따라서 삶을 살 것인가? 이 내용을 시편에서 108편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요약해서 우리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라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 마음을 정했다고 하면서 뭘 하느냐? 신세 한탄하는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그 노래를 하겠다고 결심합니다. 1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시편 108편 1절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노래하는 거죠. 노래하고 마음을 다하여 누구를 노래하죠? <clears throat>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노래는요, 사회 상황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가사들 보면은. 노래는 자기가 처한 환경과 얼마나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노래를 듣고 마음이 찡하고 요동되고 치유되고 막 북받쳐 오는 눈물도 울음도 터뜨리고 노래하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상황에 있는 사람은 그 노래를 들으면 감정이 이렇게 북받쳐 오르는 거죠. 한많은 대동강 들어보셨나요? 눈물 젖은 두만강, 나그네의 서러움, 가그라 38선. 누가 이 노래 부르면 우실까요? 실향민들, 이북에서 넘어온 사람들, 이런 노래만 부르면 눈물이 이렇게 막 고이는데 저는 그런 거 들어도 그렇게 고이지는 않습니다. 그런가 보다 이러지. 여러분 잘 아는 김수희 가수가 불렀던 애모, 아, 사랑하는 애절하게 막 그 부르잖아요. 그건 실연한 사람들, 사랑하다 상처받은 사람들의 이런 노래가 그냥 가슴에 와닿는 거죠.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자기가 처한 상황 속에서 그 노래를 이렇게 지어서 부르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회에 처한 상황 속에 그 시대 상황에 맞게끔 노래를 많이 부릅니다. 그래 대중들이 마음을 독려할 수 있고 대중들의 마음을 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언제 부릅니까? 주로 언제 부를지요? 여러분 노래 부르실 때 기쁘고 즐거울 때 부르죠. 그리고 콧노래가 막 나옵니다. 또 외로울 때도 노래 부르지 않으시는 거예요? 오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막 가슴이 막 찢어지는 듯한 절망 같은 상황이 있을 때 부르는 노래, 그런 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독일에 있을 때에 유대인 수용소를 가봤습니다. 다카우라고 뮌헨 근처에 있어요. 폴란드에는 아우슈비츠에 있었고, 아우슈비츠에 있는데 그 아우슈비츠의 수용소 못지않게 유대인들 학살한 지역이 독일에 있는 저 남쪽의 다카우라는 그 지역입니다. 유대인들 학살한 장소입니다. 그대로 남겨두었어요. 그 독일 사람들이 민낯이 다 보이는 거잖아요. 자기 민족이 자기 조상이 잘못한 것을 숨기지 아니하고 그 당시 상황 막사라든지 작업장이라든지 유대인들 학살당한 장소, 그 다음에 죽여서 화장했던 터 그대로 있습니다. 그 가면요, 그때 비가 추적추적 내렸을 때 갔는데 그렇게 묵은 냄새가 났습니다. 한 바퀴 쭉 돌고 기념관에 들어가게 되면은 동영상을 보여줍니다. 가스실로 끌려가면서 죽음 앞에 있는데 그들이 노래를 불러요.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 히브리 말로 이렇게 부르잖아요. 읊조립니다. 지금 이제 가스실로 들어가서 다 죽는 거죠. 애들도 들어가고 할머니도 들어가고 그냥 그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부르는 노래를 이렇게 자막 처리하는 걸 보니까요, 그 히브리 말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우리는 야훼를 믿습니다. 그러니까 가스실로 들어가면서 우리는 야훼를 믿습니다. 그 내용으로 노래를 불러요. 피아노 반주도 없고 아무 반주도 없는 그 속에 죽음을 앞두고 가스실로 들어가는 유대인들이 부르는 그 노래가요, 세상의 노래 중에 가장 가슴을 울리는 노래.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죽어가는 상황 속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 천국 소망이 넘쳐나는 거죠. 그 장엄한 노래를 부르는데 그들의 노래는 뭘까요? 절망을 이기고 죽음을 넘어서는 승리의 노래 아니겠습니까?
완전히 그 히틀러 나치들을 위해서 향하여 외치는 소리입니다. 너희들은 우리 육체를 죽일는지는 모르지만, 너희들은 우리 육체를 감옥에 집어넣어놓고 학대했는지 모르지만은 우리의 영혼은 자유롭도다. 우리 인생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가 펼쳐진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외치는 거죠. 오늘 다윗이 그러고 있어요. 아둘람 동굴 속에서 절망 같은 상황 속에 신세 타령할 수밖에 없고 신세 한탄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주저앉지 않습니다. 마음을 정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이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하는 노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모든 하나님 일꾼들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봉사하다 보면 실망할 때 많이 있죠. 내가 계속 일을 해야 되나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들려오는 소리는 칭찬보다는 에게 막 비난하는 소리가 들리고, 이런 소리 들리면 사실은 인간은 감정을 가졌기 때문에 흔들려 버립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때 오늘 다윗이 불렀던 노래를 부르는 거죠. 마음을 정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절망을 깨뜨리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히브리인들이 죽음, 가스실 앞에서 죽음을 향해 가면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최종적으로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야훼 하나님을 믿습니다. 온전히 야훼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들의 노래소리, 우리가 외쳐야 될 노래 아니겠습니까? 상황이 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멋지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외치는 겁니다. 회의가 들 때도요, 문제가 있고 절망이 느낄 때, 그럴 때마다 다윗이 불렀던 이 노래를 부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내 심령으로 찬양하리로다. 그런 마음을 정한다는 거죠. 두 번째 노래 부르는 게 어떤 마음을 정해서 부릅니까? 내가 새벽을 깨우려다. <clears throat> 좀 중요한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내가 새벽을 깨우려다. 우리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2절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108편 2절 다 같이 읽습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려다. 이 새벽을 깨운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깜깜 밤 다음에 찾아오는 게 뭐죠? 새벽이잖아요. 내 인생이 지금 깜깜한 밤 같은 상황 속에 놓여 있단다 할지라도 나는 이 밤을 밟고 일어서서 새벽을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절망 같은 상황 속에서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희망을 선포하는 겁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말은 깜깜한 밤 절망 같은 상황을 짓밟고 희망을 향해 낡은 빛을 주는 그 새벽을 향해 달려간다는 소망을 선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절망 속에서 외치는 소리, 깜깜한 밤, 인생의 깜깜한 밤 속에서 외쳐야 될 소리, 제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그러면서 외칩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무슨 얘기죠? 찬양하자는 겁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자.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하나님이 다스리시는데 어려움에 처해 있다고 주저앉아 버릴 수 있느냐? 일어서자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새벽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쓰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꾸 우리는 우리 경험, 우리 생각, 내 주장, 내 계획을 주장하다 보니까 뜻대로 안 될 때 찾아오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 살아계실까? 이런 의심이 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럴 때마다 다윗이 외쳤던 것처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절망 속에서 외치는 소리예요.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외치는 소리입니다. 이럴 때에 절망적인 상황이 있을 때 새벽이 찾아오는 거거든요. 깜깜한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오지 않습니까? 아브람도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서 너로 인하여서 큰 민족을 이루어주겠다는 약속을 받고 떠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가는 길목 속에 그 약속이 이루어집니까? 더 어려워지잖아요. 나이는 들어가고 애기는 가정에 찾아오지 않고 고난, 고통, 답답함, 공허, 그게 그냥 아브라함을 감쌉니다. 그럼 하나님이 찾아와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야, 자식이 있겠다 그랬더니 아닙니다. 저는 종을 내가 양자 삼아서 그냥 쓰겠습니다. 대를 잇겠습니다. 별 생각을 다 하잖아요. 약속을 줘도.
근데 그렇게 훈련시키고 난 후에 25년 후 만에 어떻게 되죠? 약속의 아들이 나옵니다. 하나님 그렇게 이루시는 거죠. 그 절망 같은 상황 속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생각을 고치지 않습니까? 넌 아브라함이고 사래는 사래가 아니고 사라다. 열국의 아비고 열국의 어미다. 반드시 너에게는 그런 일이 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도저히 안 된다라고 포기했던 그 상황 속에, 깜깜한 절망 속에 하나님은 빛을 주시고 밤이 지나고 새벽이 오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한달지라도 외쳐야 되는 거죠. 오늘 다윗도 그렇게 외칩니다. 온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거죠. 3절 보세요. 시편 108편 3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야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리. 고난 속에 있는 사람들이 외치는 노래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외치는 노래가 그겁니다. 다윗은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절망을 몰아내겠다는 겁니다. 그저 환경 탓하고 사람 탓하고 안 된다고 주저앉는 자가 아니라 이 환경을 이겨내게 하시고 절망 속에서 소망을 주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제가 일어서겠습니다. 그 외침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절망 가운데서 부르는 노래는요, 자기 신세 한탄하는 노래가 아닙니다. 어둠을 밝혀내는 희망의 노래입니다. 환경은 비록 어두울지라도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은 도저히 풀어갈 수 있는 일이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은 믿는 우리를 통하여서 멋지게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막 소망을 노래하는 거죠. 소망을 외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믿는 백성들의 삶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 이민자들이 너무 이런 노래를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너무 세상이 힘들고 상황이 힘들고 앞으로 노후 대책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등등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막 펼쳐지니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유 있는 노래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 너무 각박해지는 거예요. 각박해지다가 보니까 아무 일도 아닌데 마음 상하고 서로 마음을 끓고 괴롭히는 겁니다. 이럴 때 어떻게 될까요? 다윗처럼 일어서는 겁니다. 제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믿고 선포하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위대한 일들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새벽을 깨우려다 그 외침이라는 겁니다.
새벽은 저절로 오는 것 같지만은 막상 깜깜한 밤속에 있으면은요, 그 새벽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절망 같은 상황이 있으면은요, 희망이 안 보일 때는요, 끝난 것처럼 느껴질 때 많습니다. 그러니까 주저앉아 버리잖아요. 이럴 때에 오늘 다윗이 외쳤던 새벽을 깨우리로다 마음판에 말씀을 새기시면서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하면서 마음을 정해서 달려가겠습니다. 그런 신앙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다윗은 마음을 정하여서 어떻게 하겠다고 외칩니까? 주께 감사하리라. 감사하겠습니다. 감사를 선택하는 거죠. 불평을 선택할 수 있고 짜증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면에 또 감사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환경이 아무리 짜증스러운 환경, 아무리 힘든 환경, 절망 같은 상황을 줘도 내 마음에 감사를 선택하면 누가 그 감사를 뺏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선택하고 가는데. 환경은 그런 환경이 있단다 할지라도, 환경이 그런 상황 속에서 나를 올가맨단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감사를 선택하면 환경이 내 감사 뺏지 못합니다. 이게 믿는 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지요. 시편 108편 4절 5절 볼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모로 어려움에 처해 있지만은 하나님을 높이잖아요. 하나님이 이 일을 감당합니다. 주의 진실이 궁창에까지 이르 하늘 위에 높이 들렸고 온 영광이, 주의 영광이 온 땅에 임하셨기 때문에 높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신 야훼 하나님을 제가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요, 다윗이 지금 이럴 신세가 아닙니다. 지금 자기하고 있는 400명의 그 사람들이 다 거지 같은 사람들이에요. 오합지졸입니다. 이런 자들이 몰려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은 다윗은 일어서는 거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위대한 일들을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정하고 훈련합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했던 400명 용사들이, 사람들이, 거짓대들이 나중에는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는 데에 주춧돌을 놓는 용사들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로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다윗 왕국, 그 기초를 놓은 자들이 아둘람 동굴 속에 몰려들었던 그 거짓대들이었습니다. 안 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되는 역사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그 마음을 정하고 외치는 겁니다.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께 집중해 있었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주신 하나님께 마음을 두었고, 그리고 다윗의 마음의 동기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늘 마음에 감사가 넘쳐나는 거죠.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이런 상황에 있어서도 감사하고 저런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감사하겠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한다는 그 외침을 이렇게 노래로 표현합니다. 역대상 17장 1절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야훼 영광이 임하는 것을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볼까요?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야훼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다. 이 다윗은 이 다윗 궁전을 화려하게 지었는데 성전을 짓지 못해서 소원이 성전 짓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러면서 이 나단에게 이러면 안 된다. 내 하나님을 높여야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 내 궁정은 화려한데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초라하면 되겠냐. 다윗의 마음이 여기 묻어나오는 거죠. 다윗의 심정이 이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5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편 108편 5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편 108편 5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은 이 다윗의 이런 마음을 보신 거죠. 다윗을 바라보면 실수도 많고 또 엄청난, 엄청난 죄를 범했지 않습니까? 남의 가정을 깨뜨리고 다음에 부인을 뺏고 그리고 자기 따르는 신하를 죽여버리고 강도죄, 간음죄, 다음에 살인죄, 살인 교사죄, 이거 엄청난 죄를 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 나중에 평가를 뭘 합니까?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마음에 속 든 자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가지 않습니까? 그럼 늘 하나님 뭘 추적하나요? 그 마음의 동기를 추적하는 거죠. 동기를 추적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지.
자기 마음의 동기는요, 사람들한테 숨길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동기를 추적해서 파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다윗의 마음의 동기를 추적해 들어가니까 다윗의 마음을 읽어내는 거죠. 비록 실수했고 죄를 범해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세우시는 거죠. 그래서 그의 마음을 붙들고 하나님이 원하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던져줍니까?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라는 거죠. 어떤 상황이 있든지, 어떤 말을 듣든지, 어떤 문제가 있든지 전능하신 하나님께 고정하라. 하나님께 딱 집중하라. 마음을 딱 정하면은 그 정한 마음에 흔들리지 마라. 이렇게 하는 우리하고 가까운 동물 중에 한 동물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충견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또 이렇게 마음이 왔다 갔다 하면 무슨 동물 이름을 부르죠? 개보다도 못한 놈. 도대체 개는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그럴까요? 개는요, 이게 주인을 한번 딱 정하면요, 안 바꿉니다. 그게 개의 특징이에요. 개를 사러 가잖아요. 사러 가가지고 자기를 딱 처음에 데리고 사오는 그 사람을 주인으로 딱 모셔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따라다닙니다. 집에서 길려면 그 사람은 집중해요. 딱 정합니다. 그래서 출장 가지요. 그래가지고 출장도 오래 길고 한 달 동안 길면요, 개는 또 약아가지고요, 그 다음 세대가 누군지를 보지요. 그 꼬리를 막 흔들고 그냥 친하게 지냅니다. 그런데 그 주인이 돌아오면은요, 그 마음에 딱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음을 한번 정하면요, 안 바꿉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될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그래야 된다는 거죠. 개보다 못해서 되겠어요? 오늘 다윗이 그걸 외치는 거죠. 내 마음은 하나님께 정했습니다. 마음 딱 정하면서 뭐하죠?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절망 속에 휩쓸려들지 않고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희망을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갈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겠습니다. 감사를 선택하며 가겠습니다. 이 외침이 오늘 다윗이 부른 노래 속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 이민생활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고 생각지 않은 일들이 막 일어나고 문제가 있을 때에 오늘 다윗이 고백하면서 노래했던 이 가사를, 이 시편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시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다윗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환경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하나님께 정하고 달려갔듯이 우리들도 그렇게 신앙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환경에 있어도 어떤 상황에 처해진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마음을 잡고 일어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원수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우리의 생각을 흔들고 우리 마음을 흔들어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마귀의 모든 궤계는 사라질지어다. 성령이 우리 마음을 강하게 사로잡아 주셔서 온전히 전능하신 하나님께만 마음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승리를 선포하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의 질병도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오장육부는 강건하게 될지어다. 목 디스크, 척추 디스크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육체의 새 힘을 얻을지어다. 치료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은혜 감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물질적으로 어려움당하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나누는 멋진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